어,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영상 장비가 살짝 문제가 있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본의 아니게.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본문을 읽지 않고 같이 보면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 두 절 봅니다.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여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르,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아멘. 아, 지난주에 그 지난주 아, 이 토요일 날 우리 교회에 이 평일 날 이렇게 와서 주로 이렇게 방문을 하는 이라크 출신의 이민자 한 분이 계시는데, 아, 그분이 그, 그 올리브 나무를 다섯 그루를 가져다가 우리 교회 주변에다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아주 작은 올리브 나무인데, 그 올리브 나무를 같이 이렇게 심으면서 주님께서 그 이 기도하셨던 감람산을 이렇게 연상하게 됐습니다. 그 감람산에 그 가보면 거기에 예수님께서 그 이 기도하셨던 그 감람산, 그 올리브 동산이죠. 이제 그곳에 그 기도하신 처소에 이 성전도 지어놓고 또한 그 주변이 전부 다 올리브 밭인데, 그 거기에 올리브 나무들이 쭉 많이 있는데 보통 수령이 어느 정도 된 거냐면 대부분 평균 천 년이 넘은 아주 고목들입니다. 가장 오래된 나무라고 이렇게 그 푯말이 붙어 있는 곳에는 보니까 거기는 약 천칠백 년 정도 된 수령이 그런 거목입니다. 고목입니다. 이게 올리브 나무는 그렇게 큰 나무는 아닙니다. 이렇게 뭐 아, 몇십 미터 이렇게 올라가는 나무는 아니고 기껏해야 한, 한 삼 미터 이내에 이렇게, 어, 어, 크기의 나무인데, 그 올리브 나무가 다른 나무와 달리 이 천 년 이상 이 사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 아, 그 식물학자들이 하는 이야기는요, 그 나무가 그렇게 천 년 넘도록 수명을 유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뿌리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뿌리.
어, 이 예루살렘 지역은 어, 우기와 건기로 이, 어, 이 기후가 나누어집니다. 그러니까 우기 때는 비가 내리지만 건기 때는 비가 전혀 거의 오지 아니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 건기 때에 이 나무가 어, 이 시들지 않고 이게 뭐, 시들지 않고 싱싱하게 계속 성장하면서 귀한 그 올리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비밀이 비밀이 바로 그 뿌리에 있다는 거예요. 그 뿌리가 아주 깊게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 실제 나무의 그 깊이가 보통 삼 미터라 그러면 아, 이 그 뿌리도 그 이상 아주 깊게 들어가서 아주 지하 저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그곳에서부터 수분을 끌어오기 때문에 이 나무는 어, 어지간히 가뭄이 들어서도 전혀 시들지 아니하는 그런 생명력을 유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뿌리 깊은 나무다라는 거죠. 뿌리 깊은 나무, 아주 깊게 뿌리를 내린 나무는 가뭄이 와도 시련이 와도 태풍이 몰아쳐도 뽑히지 않는, 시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 뿌리 깊은 나무처럼 되길 바랍니다. 그래, 어떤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보고 오늘 그 사도행전에는 어, 이제 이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증거하는데 그 증거하는 지역이 어디냐면 어, 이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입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은 이 터키 지역의 아, 이 고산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이 어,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했던 그 안디옥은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곳이고 그 지역이 좀 다른 곳이에요. 안디옥이라는 이름은 같지만 지역이 다른 곳인데 그렇게 다른 지역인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증거, 증언합니다. 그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그 복음 증거 현장의 어, 이제 연속이죠. 이제 복음을 회당에서 다 증언하고 나니까 이제 사람들이 반응하기를 아, 다음 안식일에 와서 또 말씀을 증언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들을 그들을 따르니라고 어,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사십삼 절에는 어, 바울과 바나바를 사람들이 따르고 있, 있는데 그때 두 사도가 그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곧 어, 나를 따르지만 너희들은 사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따르고 또한 그 하나님을 따르는 그 믿음의 뿌리를 하나님께 깊게 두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사람을 믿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사람을 믿으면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하나님께 향한 그 믿음의 뿌리를 깊게 두고 있는 사람은요, 어떤 시련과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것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믿음의 뿌리를 그 하나님의 은혜에 깊게 두시고 말씀에 깊게 두시고 아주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있는 비밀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가장 첫 번째가요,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일어납니다. 마치 뿌리가 물줄기를 찾아 깊은 땅속까지 내려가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있고 그 열정을 가지고 말씀 가운데에 그 열정을 쏟아 넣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깊은 뿌리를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직 보아야 할 건 뭐냐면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보고 말씀을 보는 삶이 우리 신앙인의 기본적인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사십사 절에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아, 여기서 반응이 두 가지로 나옵니다. 이제 한 주간이 흘렀습니다. 한 주간이 흘러 이제 새로운 안식일이 도달하자 그 한 주간 동안 이 바울과 바나바에 의하여 선포된 복음의 말씀이 온, 온 도시에 그 소문이 쫙 퍼진 겁니다. 온 도시에 소문이 퍼지고 나자 그 도시에 살고 있었던 온 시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이 회당에 모여든 것입니다. 여기에 이 회당에 모여든 이 사람들은, 이 소문을 듣고 온 사람들은 대부분이 유대인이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주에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대부분이 유대인이었던 거예요. 곧 유대인들은 이미 다 전주에 바울과 바나바의 이야기, 어, 말씀을 선포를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아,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온 시민이라고 표현되어진 것은 그 전주에 들었던 유대인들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방인들, 그 지역에 오랜 동안 살았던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졌고 그 이방인들이 복음에 대하여 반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 유대인들은 똑같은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모여서 다음 주에 그 안식일 날 모여서 예배하는데 그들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그들은 이 바울의 이 바나바의 소문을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오는 것을 보고 그들이 시기심으로, 누구에 대한 시기심이에요? 바울과 바나바에 대한 시기심, 그 시기심이 가득 차게 되어 오히려 복음 증거하는 자를 비방했다라는 겁니다. 여기 어떤 차이가 있냐면, 바울은 무엇을 권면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곧 하나님을 바라보라 라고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그, 그 수많은 그 안디옥의 백성들을 끌어 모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지 아니하고 바나바와 바울 그 사람의 인기도를 보면서 시기와 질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이렇게 하나님의 손길에 주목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사람들의 일어나는 그 현상에 주목하냐에 따라서 우리 신앙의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시련과 역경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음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면 우리는 좌절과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뜻을 보지 못할 때에 우리는 절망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거꾸로 이렇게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부흥의 역사를 일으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지 못하면, 그것이 한 사람의 능력에 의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이 유대인들처럼 사람을 향하여 시기하고 질투하게 되고 그들을 반박하고 비방하게 되어지는 죄악을 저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며 우리의 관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내 안에서, 내 삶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왜, 무슨 이유 때문에 이런 일들을 행하시는지 그, 그것을 질문하고 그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의 응답을 얻고 현상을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은 자꾸 사람을 주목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주목하다 보니까 그 사람을 주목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뜻과 뜻인지 아닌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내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가 작동하게 되어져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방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견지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고요, 교회 안에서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내가 누구를 만나던 내가 무슨 일을 하던 모두가 다 하나님이 예정하신 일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내 생각으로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렇게 좋고 나쁨에 의하여 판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를 수 있게 되어지고, 그러면 그 삶의 관계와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목격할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과의 관계가 어긋나지 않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사람이 서로 살아가면서 얼마나 서로가 이 경쟁하고 또 서로가 상처 주고 또 서로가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합니까? 그 모든 것들은 서로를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하심을 보지 못하고 서로가 서로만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현상만을 바라보기 때문이죠. 이 유대인들이 바로 그와 같은 유혹에 빠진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무리들을 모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고 무리들이 모아 그 무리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주목하는 그 사람들의 시선만을 의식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마어마하게 나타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보지 못하고 인간의 안목으로 인간의 정, 정욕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자들은 영생을 얻지 못한다. 그런데 그렇게 영생을 얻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말씀에는요, 자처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도 그 회당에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 안디옥의 수많은 그 시민들이 몰려올 때에 그 자리에 유대인들도 초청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자리에 있었으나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하고 오히려 시기 질투에 사로잡힌을 자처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자신의 육신의 정욕, 그 안목에, 육적인 안목으로 판단하는 것이 자처라는 거예요. 자처. 스스로 택했다라는 뜻이죠. 여러분들 무엇을 택합니까? 하나님의 그 시선을 택하길 바랍니다. 나의 육적인 안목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육적인 안목으로 세상을 보고 판단하면 그 결과는 무시무시합니다. 뭐라고요? 영생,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는 자가 된다. 영생, 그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 영생은 하나님의 자녀가 얻는 영원한 영원한 은혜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에서 탈락하는, 곧 죽음의 세계로 던져지는 불쌍한 인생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내 눈으로 세상을 보느냐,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느냐에 따라서 이 결과는 전혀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또 사십칠 절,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똑같은 복음이 선포되어졌지만 유대인들은 시기와 질투로 비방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이방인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사십팔 절에 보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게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거듭나더라 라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들, 곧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 가운데 먼저 택함 받은 이 유대인들은 그 새 복음 앞에서 반항했지만 이방인들 가운데에 천지창조 이전부터 택하기로 예정했던 그 사람들은 믿음으로 반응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와 같은 일이 날마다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이 믿음으로 그 말씀들에 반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한다라는 건 무엇을 얘기하냐면, 말씀대로 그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내 안에 골수에 새겨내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가득 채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곧 믿음은 그냥 입술로 내가 믿습니다 라고 입술로 한순간의 고백만이 아니라 믿음은 행동을 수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조금만치도 의심이 생기면 행동하지 않는 것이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은 내 안에 그것이 객관적인 사실이든 그렇지 않든 내 안에 어떤 믿음이 있어야 행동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의 소유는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다고요? 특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은 하나님이 이미 영생을 주기로 작정한 사람들에게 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며 예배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이미 작정한 분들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내가 택하여 내가 좋아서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게 아니라 이미 천지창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지명하여 세우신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신 귀한 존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을 가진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영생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영생을, 영생의 선물을 주는, 곧 믿음은 영생의 삶을 시작하는 그 첫 출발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믿는 이 순간부터 우리는 영생의 삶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십구 절에 주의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오늘은 영 인터넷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 아, 사단의 방해함들이 떠나가기 바랍니다. 악한 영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방송 시스템으로부터 떠나갈지어다. 아, 주의 말씀이 두루 퍼지고 나니까 그 유대인들, 바울과 바나바를 비방했던 그 유대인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아, 선동하는 일을 합니다. 그 어떤 사람들을 통해서 선동하냐면 경건한 귀부인들과 시내의 유력자들을 선동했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경건한 귀부인들, 뭐 그 시대의 소위 그 재력가들의 그 아내들이었겠지요. 그들을 그들에게 선동하여 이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사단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이 선동입니다. 선동. 선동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선동은요, 어떤 이성에 호소하는 것도 아닙니다. 선동은 지극히 감정에 호소합니다. 이 선동을 가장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이게 정치인들입니다. 정치인들. 정치인들은 선동을 잘해야 이 정치인으로서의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지금, 지금 인류 역사상 이 선동 정치를 가장 잘한 사람이 누구냐면 그게 히틀러입니다. 히틀러. 히틀러는 그 이 독일 사람들의, 이 게르만족들의 그 감정을 아주 뭐 기가 막히게 이 부추겨서 그 선동 정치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 선동 정치를 해서 어린 아이부터 노인들까지 그들의 감정을 아주 그냥 폭발하게 만든 것이죠. 폭발하게. 그래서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세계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아내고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아주 엄청난 폐악을 저지르게 한 것 아십니까? 이게 선동입니다. 선동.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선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를 감동시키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그 말씀으로 받아들여 말씀으로 무장하게 합니다. 감정을 치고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의로우심, 정의로우심, 그 올바르심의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와 우리, 우리를 말씀으로 무장시키시는 분이시지, 얄팍한 감정을 선동해서 우리의 감정을 업시켜서 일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근데 사단은 이렇게 감정을 선동합니다. 그 감정에 선동받은 그 첫 번째 사람이 누구냐? 귀부인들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귀부인 여러분들, 이거 조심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내 감정을 부추기고 선동하는 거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은 사단이 나를 쓰러뜨리고자, 사단이 나를 자기의 종으로 삼고자 하는 악한 일임을 분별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선동이 아니라 감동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쫓아내죠. 결국은 이 하나님의 백성인 사자인 바울과 바나바가 그들에 의하여 쫓겨나게 됩니다. 그러자 오십일 절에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자, 여기서 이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선동에 의하여 그 아, 안디옥에서 쫓겨났습니다. 근데 쫓겨난 그들은 어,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어디서 많이 본 이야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을 받아들이면 어, 둘씩 짝지어 복, 어, 그, 어, 전도하러 보냈을 때에 어, 너희를 받아들이면 거기에 머물며 복음을 저, 증거하고, 너희를 배척하면 그곳을 떠나 어, 발에 티끌을, 발에 먼지조차도 털어버리고 나아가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이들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 떠나가는 새로운 이제 어, 전도지로 떠나갑니다. 그렇게 새로운 전도지로 떠나가는 이들은 그 이 안디옥에서 이 박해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절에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라고. 그들은 박해를 받았지만 박해받은 그들은 어떤 반감정들, 곧 자기를 박해했던 유대인들이나 귀부인들, 시내 유력자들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기쁨과 성령이 더 충만해져 새로운 선교의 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주님의 제자들, 당시 바울과 바나바의 그 시선에서 나오는 겁니다.
사람을 보지 않고 혈과 육을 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볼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모든 것들은 자기를 박해하는 것도 사람이 하는 것으로 보지 아니하고 악한 영이 행하고 있다라는 그 영적인 분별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들은 사람을 향하여 미움으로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분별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 시련과 역경이 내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나를 시험하고 내가 상처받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영적인 눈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상처를 통하여 그들의 공격을 통하여 묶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기뻐하며 오히려 더 성령 충만해질 수 있는 놀라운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이런 눈으로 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기로 이미 작정하셨고요, 이 바울과 바나바처럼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한 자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무엇을 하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영적인 일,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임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릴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바울과 바나바처럼 그 박해 가운데서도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고 그 박해 가운데서도 성령이 충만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기쁨과 성령으로 충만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얻는 많은 시련과 고난 가운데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오직 주님만 볼 수 있게 하시고 말씀에 깊은 믿음을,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거룩한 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삼백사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